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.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로지 하나밖에 안 생깁니다. 환경을 보시면 두 점이 나왔죠. A, 엑스 원, 와이 원, B, 엑스 투, 와이 투. 자, 그러면 이것도 직선이 오로지 하나밖에 안 생기니까 직선의 방정식도 오로지 하나밖에 안 생깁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방향 벡터가 직접 만들어진다는 겁니다. 엑스 투에서 엑스 원 빼고 와이 투에서 와이 원 빼면 방향 벡터가 만들어지겠죠. 이것을 원점으로 평행이동시키면 똑같이 평행이동 되니까요. 이 자체가 방향 벡터가 됩니다. 방향 벡터 만드는 거 아주 중요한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지나는 점 이것. 그러면 지나는 점과 방향 벡터를 가지고 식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자, 계속 봅시다. 자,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. 그러면 지나는 점, 그리고 여기 방향 벡터가 설정되어 있죠. 분모는 당연히 영이 아닐 때 쓸 수 있는 겁니다. 결국 한 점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설정되면 직선의 방정식을 다이렉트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참고는 읽어보시면 되고요. 음, 기울기 얘기하는 거고요. 여기서 한 편을 봅시다. 자, 한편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A, B의 위치 벡터, 이 A, B의 위치 벡터를 A 벡터, B 벡터라고 표현할 수 있죠. 뺄셈의 정의로 오피 벡터는 오의 벡터 플러스 에이피 벡터니까요. 오의 벡터 플러스 T의 에이비 벡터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에이비 벡터가 방향 벡터니까요. 그죠? 에이비 벡터의 실수배가 에이피 벡터가 된다. 아주 중요한 개념식이 되는 거죠. 이것을 벡터 방정식화했습니다. 자, A 벡터, B 벡터, P 벡터. 자, 식 정리했죠. 자, T는 모든 실수입니다. 여기서 합이 일인 거에 주목하세요. P 벡터는 일 빼기 T A 벡터 플러스 T의 B 벡터 꼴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. A 벡터, B 벡터는 정해졌습니다. P 벡터는 움직이는 점, 무수히 많은 벡터들을 표현하겠죠. 이게 바로 벡터 방정식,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된 겁니다. 자, 예를 한번 보면 두 점 A, B가 있어요. 그러면 방향 벡터를 삼에서 일 빼서 이, 오에서 일 빼서 사로 정할 수 있죠. 지나는 점은 일, 일로 놔도 되고 삼, 오로 놔도 최종 답은 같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이분의 x 빼기 지나는 점, 그리고 사분의 y 빼기 지나는 점으로 표현했죠. 즉, 양변 이를 곱해서 식을 좀 더 간단히 했습니다. 이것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는 개념식과 벡터 방정식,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이었습니다.